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월요일 아침 여섯 시 오십칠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다섯 개 뉴스 테마 호재 올려놨는데요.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난주에, 어, 뉴욕 증시, 나스닥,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까지 전체적으로 다 빨간불로 오랜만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어, 이번 주 우리 증시는 미국발 관세 전쟁 이런 것들이, 관세 전쟁이 가장 큰 이슈로 우리 시장이 지난주에, 어, 이런 흐름 때문에 크게 올라가지 못했는데요. 지난주 우리 시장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주째 지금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데 이번 주에 이천육백 선을 뚫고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미국 증시 하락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도 이와 같이 박스권에 갇혀서 도저히 상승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금주에 지금 엔비디아 에이아이 인공지능 컨퍼런스와 또 국내 정치 불확실성 해소, 어, 또 우리 정치권 안에 헌재의, 어, 탄핵과 관련된 선고가 이번 주 안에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이천육백 선을 돌파하면서, 어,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좀 갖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 중심으로 이 관세 갈등이 전 세계에 지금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 경기 침체가, 어, 또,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미국 증시의 약세로 지금 돌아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지금 횡보세 때문에 이천육백 선을 과연 이번 주에, 어, 이렇게 돌파하고 상승했을지, 어, 우리가 지켜봐야 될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미국, 어, 전체적인 경기 침체 얘기, 우려 이런 것들을 트럼프가 계속해서 자극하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전 세계의 경기가 지금 또 침체 일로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과 캐나다의 관세 갈등이 고조되면서, 어, 코스피가 지금 현재 이와 같이 지난, 어, 주에 뚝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어, 지금 현재 관세 갈등이 다소 완화되면서, 어, 약간 회복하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그렇지만은 국내 정치 불확실성 해소 가능성, 어, 또, 어, 지금 예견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요. 이천육백 선을 뚫고 올라올지가 가장 큰 관심권 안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금 이따가 뉴스 테마 호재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엔비디아 에이아이의 컨퍼런스, 어, 이 에이아이 컨퍼런스 이름이 지티씨 이공이오인데 이 지티씨 이공이오 관련주들, 오늘 엔비디아 관련해서 이런 관련주들이 또 움직일지 한번 살펴봐야 될 이런 상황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가 아, 이런 하락 요인으로 얘기되고 있어서 어, 이런 그 관세 또 경기 침체 이런 그 보복 관세 그리고 어, 할증 부과 이런 단어들이 우리 시장을 짓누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상황들이 우리 시장의 움직임을 좌우할 것 같고요. 어, 또 이 원달러 환율 또한 지금 고공행진하는 가운데 이거 역시 천삼백, 천사백오십 원, 어, 상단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아, 뚝 떨어져야 될 원달러 환율 안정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하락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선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난 금요일 날, 아, 이와 같이 약간은, 어, 조금, 어, 잘 받쳐주고 있고, 중국 증시, 어, 또한 소비, 어, 부양 기대로 상승을 하면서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어, 관심도가 증가하면서 살짝 움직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시장의 움직임 더욱 우리가 지켜봐야 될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움직였던, 어, 이런 테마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올랐었는데요. 이 로봇 관련주들, 어, 전반적으로 크게 올라와 이런 상황인데요. 엔비디아 지피티, 어, 또, 어, 엔비디아와, 엔비디아와 관련된 지티씨 이공이오, 어, 이런 개막과 관련해 가지고, 어, 이 로봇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 같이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또, 음, 전고체 관련해 가지고 엠오티 같은 이런 종목들 오랜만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요. 이런 그 전반적인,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유증 결정, 그리고, 어, 투자 소식 이런 것들이 전고체 배터리 중심으로 해서 또 원통형, 어, 배터리 중심으로 해가지고 같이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그 움직임들 같이, 어, 움직이고 있고요. 또 엘에스 관련해 가지고, 어, 전반적인 큰 상승이 있었는데, 호반그룹의 엘에스 지분 매입 소식 때문에 엘에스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엘엔지 관련해 가지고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어, 더욱더 어, 이번 주에도 관심권 안에서 같이 움직이는데요. 넥스틸, 휴스틸, 세아제강 같은 이런 철강 관련주들 같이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도 같이 움직임이 있을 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엔비디아 지티씨 이공이오 그리고 마이크론 실적 발표 뭐 이런 것들이 이번 주에 있어서 이런 이벤트로 또 반도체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러한 그 움직임이 금요일 날 있었고요. 오늘 뉴스테마 호재 다섯 가지 어떤 게 움직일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엔비디아 지티씨 이공이오 관련주들, 엔비디아 블랙웰, 그리고 액체, 액침 냉각, 유리기판, 어, 지피유, 양자 컴퓨팅 뭐 이런 것들이 엔비디아 지티씨 이공이오 관련해 가지고 지금 젠슨황의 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그 지피티와 관련된, 어, 이런 그 이공이오, 어, 지티씨 이공이오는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어, 열립니다. 그래서 시-, 어, 십칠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어, 미국 시간으로 열리는데요. 우리 시간으로는 내일부터 열릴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 이런 그 움직임들이, 어, 전반적으로 엔비디아 지티씨 관련 반도체 관련주들 움직임이 예상되고 있고요. 십팔 일에는 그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 씨이오의 기조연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또 포커스를 맞춰서 앞으로 에이아이와 고성능 컴퓨팅 기술과 이런 것들이, 어, 초점이 맞춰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움직임으로 또, 어, 이 지티씨 이공이오 관련주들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에 지금 석유 관련주들 움직임 예의 주시해야 될 것 같은데요. 트럼프가, 어, 이러한 그 또, 어, 명령에 따라 가지고, 어, 예멘의 친이란 후티 반군을 겨냥한 대규모 공격에 나섰다라는 소식들은 석유, 천연가스, 해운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상, 미국 상선을 공격했기 때문에 그만두지 않겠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해운 관련주들, 어, 강하게 치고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아홉 명이 사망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어, 또 일촉즉발의 큰 사태가 날 가능성이 앞으로도 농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또 유럽이 지금 현재, 어, 미국 없는 안보 우려 때문에 군 증원도 고심하고 있고 징병제 부활까지 얘기하고 있어서 폴란드 방산 관련주들 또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징병제 부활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 가지고요. 지금 유럽 전역에 백, 현역이 백사십칠만 명 뭐 이런, 어, 숫자가 지금 부족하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음, 군인을 증원하고 또 이런 폴란드 방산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도 같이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값싼 기저귀, 아, 이런 중국산 기저귀 비밀과 관련해서 폐기품을 재활용했다라는 이런 그, 어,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에서 나온 산업 폐기물 가운데, 어, 온전한 불량품을 골라가지고 되팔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기저귀 관련주들, 이런 모나리자, 웰크론, 깨끗한 나라 같은 이런 기저귀 관련주들이 어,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트럼프가, 어, 지금 함정, 미국의 함정 그리고 가스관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어, 상당히, 어, 큰, 어, 이런 그 협력안을 제시해야 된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어 가지고 군 함정이라든가 알래스카 쇄빙선 같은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 맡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우리나라에 바라는 협력 사안이 조선업하고 에너지 협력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엘엔지 석유 가스관과 아, 조선 기자재와 관련해 가지고 같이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더욱 이런 움직임 때문에 알래스카, 엘엔지, 석유, 철강 뭐 이런 관련주들 같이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요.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중국산 기저귀와 관련해서 기저귀 관련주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유럽의 이런 징병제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어, 방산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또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여기에 또 후티 반군의 트럼프의 공격 때문에 석유, 천연가스, 해운 특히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엔비디아의 지티씨 이공이오의, 아, 내일부터의 개막 때문에, 아, 젠슨 황의 입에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어서, 어, 지티씨 이공이오 관련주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 뉴스 테마로 오늘 저와 함께 월요일 시작하면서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